제가 살아온 여정을 돌아보니 삶의 고비고비마다 제가 붙잡았던 힘들이 있습니다. 북한에서 태어나 탈북하기 전에는 사상의 힘을 붙잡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탈북 후에는 자본의 힘을 붙잡고 살았댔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는 신앙의 힘을 붙잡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사상의 힘, 자본의 힘, 신앙의 힘에 대해서 잠깐 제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북한은 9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사상의 힘이 온 사회를 뒤덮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 세계에서 북한처럼 이 사상의 힘이 사람들을 사로잡은 그런 국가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 70년대, 80년대를 거치면서 온 사회는 수령의 사상으로 일색화되었습니다. 90년대 초반까지 우리가 살면서 느꼈던 것은 우리가 비록 중국이나 일본처럼 비록 잘 살지는 못하지만 하지만 우리는 수령의 혁명 사상으로 직면한 이러한 어려운 문제들을 극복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전 국민이 수령의 사상으로서 무장되다 보니까 수령주의에 이렇게 일심동체가 되었댔지요. 사람들은 저마다 집단주의 정신에 입각한 사상의 힘으로 이웃의 고통을 나의 고통으로 이렇게 여기고 또 국가가 겪는 시련을 나의 시련으로 받아들이며 희생정신을 고양시켰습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그때 당시 북한 사람들은 국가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면서 그렇게 살아갔댔고 그렇게 사는 것이 영예로운 삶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90년대 초반까지는 배고프면 허리띠를 동이면서 당의 영도를 따랐지요. 그때까지만 해도 우리는 사상의 힘이 영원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90년대 중반을 겪으면서 우리는 국도의 기아 사태를 경험하게 되고 그 가운데서 지금까지 붙잡았던 사상의 힘이 균열을 일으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북한 사회에서 사상의 힘은 아마 유명무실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 사람들이 굶어 죽을 때 정권이 수령 우상화와 핵무장화에만 열을 올리자 그때부터 사람들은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판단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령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기보다는 나 스스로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탈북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비로소 지금까지 수령의 비현실적이고 조작된 사상에 세뇌당해왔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탈북 후 저는 인생의 새로운 힘을 발견했는데 그것은 자본의 힘이었습니다. 물론 북한의 기아 사태 때 그때 자본의 힘에 대해서 조금 눈을 떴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자본의 힘에 빠져든 것은 제가 중국에 발을 들여놓으면서부터였습니다. 한국에 입국하고 보니 북한은 1인 국민소득이 불과 1,000불에 불과하지만 정말 세계적으로 빈곤국가지요. 반면에 한국은 1인 국민소득이 무려 3만 불을 홀뜩 넘어선 강력한 부자 나라였습니다. 전 한국에서 의식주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자본의 힘이 사상의 힘을 한순간에 밀어내버리는 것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국가가 개인의 경제활동을 보장해주고 개인의 인권을 지켜주는 이러한 사회에서 사람들은 마음껏 자본을 축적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자본은요, 곧 실존입니다. 자본은 실존이다. 네. 자본은 우리의 생명과 그리고 삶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본의 힘을 붙잡고 사는 삶이 괜찮아 보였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누리는 삶은 북한에서는 상상도 못했던 삶이었습니다. 굉장히 풍요로운 삶이었어요. 임대 아파트가 있고 방 안에는 칼라 TV가 있고, 네, 냉장고가 있고 세탁기도 있고 옷장 문 열게 되면 옷이 꽉 차 있고 냉장고 문 열게 되면 음식이 그냥 앞으로 터져 나올 듯이 꽉 들어가 있고 거기에다가 자가용 차까지 가지고 있었으니까 북한에서는 꿈도 못 꿨던 삶이지요. 굉장히 풍요로운 삶을 제가 한국에 와서 경험하면서 자본의 힘에 매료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와서 자본의 힘에 이렇게 매료되어 가지고 좀 살아보니까 한계가 보이더라고요. 자본의 힘을 붙잡고 내가 살게 되면은 뭔가 이것이 과연 내가 정확하게 잘 선택하고 의지하고 있는 그러한 힘인가 반신반의하게 되었는데요. <clears throat> 저희 눈에 한국 사회 빈부격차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빈부격차. 그리고 사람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 굉장히 힘들게 살아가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한국은 필경 북한에 비하면 천국과도 같은 사회인 것만큼은 확실한데 이 사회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정말 어마어마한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자살까지 하고 있었어요. 저마다 더 많은 자본의 힘을 축적하기 위해서 서로 경쟁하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자본의 힘을 붙잡고 사는 삶의 한계가 딱 두드러지게 나타나더라고요. 그 가운데는 긴장이 흐르게 되고 만족이 솟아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 중에 저는 신앙의 힘을 발견했어요. 신앙의 힘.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 이것이 최상의 삶이다라는 새로운 삶의 가치를 제가 발견했습니다. 신앙의 힘을 붙잡고 살아야 된다 라고 마음 다졌어요. 북한이 자랑했던 사상의 힘보다 더 강한 힘이 자본의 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자본의 힘보다 월등하게 강한 힘이 신앙의 힘이었어요. 신앙의 힘이 강한 이유는 그 안에 사랑과 정의가 흘러 넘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과 정의가. 예. 한마디로 말하면 진리가 그 속에 있습니다. 진리. 그러기에 삶에서 진정한 만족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만족을. 내 삶에서 만족을. 그 가운데서 나보다 남을 배려하는 인격도 갖추게 되고 불의를 미워하는 그리고 정의를 추구하는 그러한 삶의 변화도 만들어내게 됩니다. 사상의 힘, 자본의 힘, 이런 세상의 어지럽고 혼탁한 소용돌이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신앙의 힘으로 반듯하게 삶을 추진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의 삶에 이렇게 써 나타나고 있는 신앙의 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5절과 6절 제가 읽겠는데 한번 경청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주시는 힘을 얻고 마음이 이미 시온의 순례길에 오른 사람들은 복이 있습니다. 그들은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에 샘물이 솟아나서 마실 것입니다. 가을비도 샘물을 가득 채울 것입니다. 저는 이 시편의 이 말씀을 이렇게 그려보게 되면 속에서 힘이 쫙 올라옵니다. 보십시오. 주님께서 주시는 힘.
예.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 힘을 얻는 사람, 그려보십시오. 굉장히 멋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신의 힘을 얻는 것만큼 강한 게 없어요. 말씀 보니까 근데 이 사람들이요, 어디로 지나가는데 그 지나가는 그 여정을 눈물 골짜기라고 표현합니다. 눈물 골짜기는요, 정말 말 그대로 순간순간이 고통이지요. 얼마나 고통스러웠으면 눈에서 눈물이 터져 나오겠습니까? 시련이 막 이렇게 겹쳐오고, 예. 이 한 고비를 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것이 좀 대로가 펼칠 줄 알았는데 또 새로운 문제가 닥쳐오고, 이것이 중복이 되게 되면 사람이 그 다음부터 눈물을 쏟게 됩니다. 희망이 보이지 않고 고통이 막 중첩이 될 때 이 속에서 막 눈물이 나오게 되지요. 굉장히 힘들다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힘을 얻어가지고 걸어가는 그 인생의 여정이 탄탄대로 아름다운 꽃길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고요. 눈물의 골짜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가지고요, 좀 크게 다가옵니다. 그런데 그 눈물의 골짜기를 지날 때 뭘 만나게 되는가 봤더니 샘물을 만나게 된다라고. 샘물, 생명이지요. 예, 생명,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다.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충만한 생명 가운데 거하게 된다라는 의미지요. 온 몸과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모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이 계시는 그 시온의 대로로 전진하는 그 사람, 예, 힘찬 삶에 박진감 넘치는 그러한 모습을 분출해내는 그 사람, 그 사람의 여정 가운데 눈물의 골짜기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은 그 여정을 꿋꿋이 이겨내고 드디어 그는 하나님을 뵙게 됩니다. 예. 7절 보시면 그들은 힘을 얻고 더 얻으며 올라가서 시온에서 하나님을 우러러 뵐 것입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야, 여러분, 우리 인생의 목적이요, 결국 하나님 안에 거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으로서 끝나는 그 최고의 목적입니다. 최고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인생의 시간들을 걸어갈 때마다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시는 것을 계속 경험하게 돼요. 그래서 눈물의 골짜기, 이 세상의 엄혹한 이 상황들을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터벅터벅터벅 이겨내면서 꿋꿋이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향해 전진하는 삶은 결코 순탄하지 않습니다. 예, 눈물의 골짜기 있었습니다. 아픔과 절망과 고통의 눈물을 쏟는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그 길을 우리는 잘 통과해야 된다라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생명의 샘, 기쁨의 샘, 만족의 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걸어가야 할 눈물의 골짜기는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지금 그 눈물의 골짜기를 걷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눈물의 골짜기가 부담스러워 가지고 방향을 돌리고 있습니까? 눈물의 골짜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대한민국에 와서 살아가는 우리는 눈물의 골짜기가 어딘지를 좀 알 것 같습니다. 북한이지요. 북한. 80년 넘게 하나님을 대적하며 기독교인들을 잔인하게 탄압하고 있는 북한이야말로 눈물의 골짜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땅에 흐르는 눈물 속에는 하나님의 눈물도 깃들어 있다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하나님도 북한의 그 엄혹한 상황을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흘리고 계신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눈물의 골짜기인 북한을 품고 산다면, 우리는 눈물의 골짜기를 걷고 있는 것이 됩니다. 내 마음에 북한이 있다. 눈물의 골짜기인 북한이 내 마음에 있다. 내가 늘 잊지 않고 있다. 라면은 당신은 눈물의 골짜기 안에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도 북한의 억압하에서 진짜 노예처럼 살아가는 2천만의 불쌍한 우리 동포들을 잊지 말고 품어야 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드려야 합니다. 저는 요즘에 들어와가지고요, 북한 보게 되면 정말 북한의 독재 정권이 어쩜 저렇게 악할까라는 그 증오하는, 분노하는 마음이 이렇게 쭉 올라오고, 한편 야, 우리 북한 백성들은 얼마나 지금 고통당할까, 그 생각이 막 그 아픔이지요, 밀려옵니다. 여러분, 우리 때는 그래도 탈북이라도 했지요. 예. 지금은 탈북도 못합니다.
우리 때는 그래도 뭔가 교류라도 있었어요. 뭐 조금이라도. 그래서 좀 지나 개성공단도 뭐 들어서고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어떤 희망이라도 좀 바라볼 수 있었는데 지금 북한은 완전히 희망도 없어요. 전 이 영토를 그냥 감옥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감옥으로. 중국으로도 못 가게. 국경을 완전히 원천 봉쇄하다시피 해놓고 38선 다 도로 폭파하고. 예. 김정은 독재 정권이 지금 뭘 하겠다는 겁니까? 예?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2,500만의 백성들을 그냥 노예로 만들고 외부 세계에 대해서 알지 못하게 만들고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감옥 안에서 꽉 그냥 얽매여서 살아가는 자들의 그 삶을 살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우린 이곳에서 너무 자유롭게 살고 있어요. 얼마든지 외국에도 나가고 얼마든지 자기 표현하고 마음껏 자유롭게 잘 살고 있는데 저 북한에서 사는 사람들 보게 되면은요, 앞이 새까맣습니다. 저 정말 숨 막혀요. 거기에다 지금 뭐 아니 독재자를 지켜주기 위해서 지금 청년들이 무슨 그런 날벼락 중에 날벼락 어디 있습니까? 왜 남의 나라 전쟁에 대포밥 총알 받으러 나갑니까? 원통할 일이지요. 이런 북한을 보면서 진짜 이 시간 우리가 좀, 내가 그래도 세상에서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서 또 하나님을 믿는 한 사람으로서 내 마음에 북한을 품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지구에서 말입니다. 이 지구에서 북한처럼 참혹한 눈물의 골짜기는 없습니다. 저 하나님께서 그 북한 땅에서 신음하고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 예, 기독교인들이 북한에서 많이 박해받고 있지 않습니까? 또 하나님은 잘 모르지만 그 체제 하에서는 노예처럼 살아가고 있는 그 불쌍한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심정이 굉장히 애통하지 않으실까, 하나님도 눈물 흘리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을 계속해서 가지게 되고요. 우리 모두 그런 마음 좀 함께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네, 이 눈물의 골짜기를 우리 함께 하나님 주신 힘을 가지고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에게서 눈물의 골짜기는 다음으로 탈북민 복음화 현장입니다. 탈북민 복음화 현장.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주신 탈북민 한 3만 3천 명 좀 더 되는데, 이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전하는 것이 참 힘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20년 가까이 사역하면서 보니까 힘듭니다. 그래서 탈북민 복음화 현장이 또 한편의 눈물의 골짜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국의 교회는 탈북민 복음화 현장의 어려운 그 상황을 보면서 각성해야 합니다. 제가 만난 탈북민들 중에 여러 사람들은 그런 말을 합니다. 한국 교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불미스러운 사건들을 접할 때마다 교회에 가고 싶은 생각이 사라진대요. 한국 교회가 정말 이 사회로부터 비난의 대상이 아니라 신뢰의 대상, 희망의 대상으로서 세워져야, 그래야 탈북민들이 아, 정말 하나님 계시는구나, 나도 저들과 함께 하나님을 믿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전환이라도 가지겠는데, 지금 사회적 상황 보게 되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한국 교회는 어서 빨리 깨어가지고 정신 차려야 된다고요. 그리고 또 한편 이 탈북민 사역의 현장에서 우리가 정말 경험하게 되는 게 있는데, 이 돈의 힘입니다. 이 탈북민들이 자본주의 사회 대한민국에 들어와가지고 돈이 주는 굉장히 달콤한 그 매력에 빠져버립니다. 아시겠지만 돈이 주는 유혹이 굉장히 현실적으로 다가오고요. 그것이 내 삶을 굉장히 좋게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다라고 약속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교회 가서 내 스스로를 헌신하면서 내가 이렇게 뭐 믿음 생활 해야지. 그럴 필요 없어. 내 힘이 지금 내 안에서 이렇게 약동하고 있을 때 나가서 돈 벌어야 돼. 그래서 삶을 즐겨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쪽으로 많은 탈북민들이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그래도 그들에게 그래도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경험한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가치에 대해서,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고 붙잡고 있는 신앙의 힘, 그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전하고자 나름 20년을 살았는데요. 저 여러 번 번아웃 됐습니다. 지금도 좀 번아웃된 가운데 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전 한국에 와서 지금까지 와서 신학대학 들어가서 쭉 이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2006년 신학대학 입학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또 개척해서부터 지금까지 이 시간들 보게 되면 다 굉장히 긴장된 가운데서 흘러왔습니다. 긴장된 가운데서. 그리고 특별히 많이 힘들었을 때가 교회 개척해서부터입니다. 개척해서부터 지금까지 걸어오는데, 그러니까 번아웃이라는 게 참, 그게 참 쉽지 않은 거더라고요. 경험해 보니까.
우리 이 육체는 쉼을 원합니다. 좀 쉬고 싶어 해요. 근데 저 같은 사람도 푹 쉬고 싶어요. 최대한 일주일만큼이라도 푹 쉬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허락이 안 되더라고요. 개척하면서 지금 거의 12년째 지금 이 사역을 가고 있는데 계속 교회가 계속 생각이 나고 계속 우리 교회 상황이 참 위태로운 것이 느껴지고 또 설교를 준비해야 되고 솔직히 말해서 그런 시간들을 보내면서 이 번아웃 몇 번 됐댔어요. 그 가운데서 번아웃도 회복되기도 하는데 탈북민 복음화 현장이 진짜 눈물의 골짜기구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저희 바람은 그것이에요. 우리가 지난 주일에 공회도 가졌는데 공회를 왜 그렇게 우리가 이렇게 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함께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두 손 걷어붙이고 뛰어들지 않게 되면은 전 자신 없어요. 못합니다. 그래서 공동의회를 통해 가지고 우리 모두가 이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모두가 손에 손잡고 우리 함께 힘을 모아보자고. 역사적인 자리가 오늘의 이 시간 되기를 바라면서 그래서 공동의회가 있었던 것이에요. 아, 목사 혼자 잘해봐라, 우린 지켜볼 거야 이러면요, 저는 번아웃 돼서 못해요. 주님의 교회는 분명 하나님께서 힘을 주십니다. 시인의 고백처럼 분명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을 가지고 눈물의 골짜기를 이겨내면서 하나님을 뵙는 그 자리까지 쭉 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일하시는가 하면 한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교회를 세워가지는 않으세요. 성경 보십시오. 누구는 손의 역할, 누구는 발의 역할, 누구는 머리의 역할, 누구는 이 각 신체, 우리 몸을 비유로 예수님께서 우리 그 사도 바울이 이렇게 쭉 이렇게 편지에도 이렇게 기록했듯이 다 다양한 이 모든 다양한 사람들이 일심동체가 되어가지고 힘을 모을 때 그때 교회가 세워집니다. 그때 교회가 세워집니다. 다 신앙의 힘으로 일어나가지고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좀 마음에 잘 새기시면서, 예, 우리 눈물의 골짜기는 어디다? 첫째로 북한이지요. 예, 우리 북한을 우리 마음에, 예, 눈물의 골짜기로 품고, 예, 우리가 저 땅을 바라보면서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저들을 위해서 말입니다. 나의 어떠어떠한 필요를 위해서 기도드리는 것이 아니라 항상 저 땅에 힘들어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면서 기도드리고, 둘째로 눈물의 골짜기 어디겠습니까?
이 탈북민 복음화 현장, 교회를 세워나가고 있는 이러한 사역의 현장, 이러한 우리가 바라보는 사역의 현장들이 눈물의 골짜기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모두 정말 오늘 시인이 고백했듯이 믿음의 길을, 눈물의 골짜기를 잘 이겨내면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길을 잘 걸어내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립시다.